부을 때 난 어떻게 하냐? 괄사를 사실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되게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게 원래 보통 납작하게 생긴 게 좀 많고 막 이렇게 롤링으로 되어 있는 게 많은데 이렇게 여기에 검지를 낄 수 있어서 미끄러질 일도 없고 떨어질 일도 없고 아주 좋죠.
시원할 것 같아. 시원해. 어.
어머, 아이고 시원해라.
언니가 그래서 V라인이었구나.
이게 여러분 제가 어제 제가 많이 먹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진짜 중요한 스케줄이 있는데 나도 어쩔 수 없이 마셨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세안하면서 한 3분만 이렇게 괄사를 해줘도 붓기가 다 빠진다는 점.
붓기도 빠지고.
피부도 좋아지지, 클렌징도 깔끔하게 되지, 일석이조의 이 효자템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 부분, 이 움푹 패인 부분으로 여기 턱 밑에부터 이렇게 쭉 올려줄 거예요.
저기 손가락을 낄 수 있어요, 저기에.
어.
편하다. 안 미끄럽겠다.
안 미끄러워지고.
응. 근데 진짜 안 미끄러워서 좋을 것 같아.
눈 밑, 여기도 중요한 거 아시죠? 이렇게. 제가 지금은 세안하면서 마사지를 보여드렸는데 샤워할 때도 저는 이렇게 괄사를 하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헤어 이렇게 머리 감을 때 두피에서부터 이렇게 하면
왜?
할 때 되게 좋겠다.
너무 시원해.
시원하겠다.
이렇게 하다가 하면은 온몸에 혈액순환도 되고 피로도 풀려서 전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제가 좀 좋아하는 이 아이의 장점이 또 있는데 뭐냐면 바로 이 거치대예요. 이런 괄사를 거치할 수 있어. 이렇게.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거치대?
응.
이게 진짜 그냥 거치대가 예뻐서 인테리어 소품 같아, 진짜.
응.
이렇게 위생적이게 좀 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제가 이 아이를 좀 좋아하지 않을까. 좀 위생적이고 편안하게 좀 관리할 수 있다는 점. 전 이제 세안을 바로 하고 몸은 또 어떻게 마사지를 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에요. 약간 욕실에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거실에도 괄사를 놓고 쓰거든요.
보면은 갈사 느낌이 아니라 무슨 도자기 장식품 같다. 응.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그냥 거실 테이블에 놔둬도 예쁘고 그냥 식탁에 놔도 예쁘고.
응. 응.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몸 마사지, 바디 마사지는 제가 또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 건데, 일단 이 팔 쪽 안이랑 이런 부분 독소를 뺄 수 있는, 와 너무 시원해 진짜. 쭉 독소까지 쭉 뺄 수 있는 이렇게 여기 딱 이렇게. 아이고야 시원해라.
겨드랑이.
균형 맞춰.
겨드랑이는
고수해, 고수.
이쪽 반대쪽도 균형 맞춰야 되니까. 목 같은 여기 이런 데도 막 여기로 눌렀다가 해주고 어깨도 해주고 다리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우리 이런 데도 해줘야 되거든, 진짜.
아휴.
맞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마사지 해줘야 돼요. 이렇게. 만약에 이걸 했는데 아프다 그러면 여기 독소 많이 쌓여있는 사람들이니까 평소에 좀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너무 얼굴만 이렇게 마사지하지 마시고 몸이나 이런 데도 독소를 풀어줘야 얼굴 피부색도 다 바뀌고 이러니까 하루에 3분만 나에게 투자하시면 이렇게 나의 일상이 바뀐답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도 잘 관리 많이 하시고 이렇게 또 이렇게 놓고 앞에 눈앞에 좀 뒀다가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
아니, 근데 괄사 한 번 빠지면 진짜 헤어나기 힘들잖아요.
힘들어. 진짜 이거 한 번 했다 안 하잖아요.
응.
그러면 더 붙는 것 같고 계속 해줘야 된다니까 이거.
근데 나도 이것저것 써봤는데 지금 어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어딜 가는지 모르겠잖아요. 내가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고 막 서랍, 화장대 구석, 막 진짜 막 먼지 쌓인 괄사는 진짜 별로 쓰고 싶지 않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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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얘는 탁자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얘가 심지어 이렇게 거치대가 있으니까 그냥 여기에 놓고 쓰고 그냥 제자리에만 이렇게 갖다 놓으면 걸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응. 음.
그리고 만약 얘 어디 굴러 다닌다. 씻어서 다시 씻고 쓰면 돼.
근데 예전에는 뷰티 제품은 제품력만 좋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갈수록 화장대 위에 인테리어 효과까지 고려하게 돼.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응.